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고브릭연구소의 케빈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제품은 JIAYUE에서 출시한 Romance of the Three Kingdoms Part 투 촉나라 편입니다. 예, 지난 시간에 위나라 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유비가 이끄는 어, 군대이죠. 자, 먼저 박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네, 소박스고요. 이렇게 예, 이런 식으로 다 번호가 이렇게 매겨져 있고요. 똑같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총 육 종이고 나라별로 총 육 종씩 들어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멋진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. 아, 진짜 멋있죠. 참, 엄청 멋집니다. 예, 총 여섯 가지고 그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편으로 오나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근데 오나라에 있어야 할 이 미니 피규어 손상향, 너는 여기 왜 있니? <laughs> 제가 보니까 얘들이 이제 오나라도 구매를 하게끔 이렇게 육 종을 이렇게 넣었나 봐요. 한 마리 이렇게 또 넣음으로써 또 그 다음도 구매를 해라. 어, 오나라 하나만 가지고 있기는 아쉬우니까 정말 예, 전략을 아주 소비자를 잘 알고 있는 그런 판매 회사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지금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처음에 보실 미니 피규어들은 조운, 제갈량, 유비입니다. 먼저 조운, 조자룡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단! 오, 멋있다, 그죠? 창은 flat silver 이고요. 정품에는 이 색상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음, 아주 멋진 독특한 색상이고, 자, 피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Printing, 초점아 잡혀라. 오케이. 이야, 멋지다, 그죠? 약간 하트 같은 <laughs> 그런 모양 같은데, 얼굴도 그냥 분위기는 조자룡 같은 느낌이죠. 네, 느낌은 그냥 조자룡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창작한 조자룡이 또 따로 있긴 하지만은 그게 훨씬 더 멋져요. 예, 나중에 비교를 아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 영상에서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일단 이렇고, 뒤에도 printing 보세요. 이제 끝내줍니다. 얼굴은 제가 잘 보니까 이게 printing 이 미스가 아니라 밑에 보면은 원래 이렇더라고요. 음, 앞에 구매한 것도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했는데 printing 오류인 줄 알았는데 오류가 아니라 원래 이렇더라고요. 이렇고, 아, 지난 시간에 제가 다리를 못 보여드렸는데 다리가 이래요. 데쿨사랑 똑같죠? 이게 지아이유가 데쿨사인가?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잘 나왔고, 다음은 제갈공명 제갈량입니다. 자, 짜자잔. <laughs> 얼굴이 엽기스럽다, 그죠? 제가 이 얼굴 잘 보니까 그 뭐죠? 그 해리포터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웜테일인가요? 그 피터 페티그루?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 생쥐 인간 있잖아요. 약간 생쥐처럼 생긴 인간. 아마 웜테일, 예, 피, 예, 피터 페티그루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얼굴이랑 딱 이 얼굴 보면 딱 그 얼굴이 생각나죠. 이게 수염인지 팔자주름인지, 심지어 이게 좀 검정색으로 나왔으면 reddish brown이 아니라 그럼 수염인 걸로 알고 있겠는데, 이렇게 색상을 brown으로 나오니까 팔자주름 같이 <laughs> 얼굴이 좀 약간 엽기스럽게 나왔어요. 근데 몸통 printing, 다리 printing, 이야, 진짜 화려하게 잘 나왔어요. 보세요, printing. 또 지략가인 제갈공명은 또 전장지도를 가지고 있죠. 또 한문이 있는데 한자가 있는데 아, 정말 멋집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뭐 다른 특별한 사항은 없어요. 이거 보면은 아, 너무 안 빠지는데. 아무튼 이것도 앞면 printing만 되어 있고 이거 헤어가 안 빠져가지고 헤어도 별로죠. 예, 뭐 리젠트 헤어를 하고 있는데, 자, 다음으로는 유비입니다. 유비, 유비 나와주세요. 두두둥. Holy Jesus Christ, look at this. Look at these prints. Gracious. 이야, printing이 진짜 <laughs> 와, 정품도 이 정도로 나왔으면은 대박이었겠죠. 진짜 와, 진짜 음, 그냥 할 말이 잃었습니다. I totally blank out. 무기는 그 유비가 사용하는 무기는 뭐 쌍고검, 뭐 또는 뭐 자웅일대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, 뭐 아주 일반적인 약간 서양식의 그런 무기죠. 정품에도 있는 flat saber 똑같은 무기로 나왔고, 아쉽게도 printing이 대박이에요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황금 printing.
얼굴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유비가 이렇게 좀 포니테일 해야 하니까 약간 조자룡 느낌도 나기도 하면서 뭔가 아쉽네요. 얼굴도 얘가 좀 잘 안 빠지는데 안 빠지네요. 제가 <laughs> 지금 잘 안 빠지는데 얘도 앞면 헤드 printing만 되어 있고요. 아무튼 매우 아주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보실 미니 피규어들은 관우, 장비, 손상향입니다. 손상향이 왜 저기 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우선 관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랑. 오, 약간 뭐 일단 한번 볼게요. <laughs> 무기부터. 무기는 조금 조합이 색상이 좀 특이하죠. <laughs> 손잡이가 pearl gold고, 네, black scimitar가 조금 왜 투톤으로 해놨는지 살짝 또 투톤이라도 좀 어울리는 투톤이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. 자, 관우를 보겠습니다. 관우. 관우 미니 피규어만. 이야, 이 printing 보세요, 여러분. 관우. 역시 관운장 하면은 붉은 얼굴, 매운 고추장 같은 <laughs> 얼굴이고, 그 전에 기억나시나요? 그 일라이튼의 관우. 예, 저는 당연히 일라이튼 쪽 관우가 더 마음에 들고요. 이렇게 둘 다 붉은 얼굴이죠. 이렇게 붉은 얼굴이고, 자, 한번 수염을 벗겨보겠습니다. 수염. 수염을 벗겨보면은 <laughs> 예, 약간 빡친 얼굴, 약간 이렇고. 자, 녹색 두건, dark green이고요. 자, 토르소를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Torso. Holy shit, look at the print. Jesus. 와, 진짜 이렇게 화려할 수가. 심지어 metallic gold예요, metallic gold. 야, 아주 잘 나왔고, 자, 다음으로는 장비입니다. 두두둥. 장비 뭐 나쁘진 않아요. <laughs> 근데 무기가 장팔사모를, 그러니까 뭘 표현하려는 건지 알겠는데, 장팔사모. 이게 원래 전자파, 이 전기, 전기 충격, 뭐 전자파 이런, 이런 걸 원래 표현할 때 정품으로 이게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정품에는 이렇게 아, 이 색상은 아니고 약간 투톤, 쓰리톤 약간 그런 계안인데, 이거는 아예 색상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는데, 차라리 할 거면은 좀 metallic silver 약간 그런 것 좀 해줬으면, 아니면 심지어 똑같은 색깔, 음, dark bluish gray 정도면은 좀 납득이 가겠는데, 이게 왜 전자파를 <laughs> 이렇게 했는지, 기왕 만들 거 좀 제대로 좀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만들어줬으면 좋을 뻔했는데, 어찌되었건 printing을 보겠습니다. 잘 보시면 이게 metallic silver예요. 이게 그냥 회색이 아니라 실버, 실버, 메탈릭 실버예요. 반짝이는 메탈릭 실버. 얼굴도 뭐 장비 같은데 좀 아쉽죠. 밋밋하죠. 심플하죠. 그리고 좀 프린팅 할 건 좀 위로 끝까지 좀 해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여기 좀 남는 부분이 있어서 이 두건을 착용해도 살짝 아쉬운 그런 느낌이고요. 음, 얘는 잘 빠지네. 뒤에는 당연히 프린팅이 없고, 근데 모든 캐릭터들이 그냥 앞면 프린팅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얼굴 같은 경우에는. 또 메탈릭 실버예요. 이렇게 나왔고, 마지막으로는 오나라의 손상향인데 <laughs> 얘가 왜 들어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참고로 얼굴이 망했습니다. 프린팅이. 제가 운이 없게도 이 화면상에서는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입술 프린팅이 완전 까졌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장인의 손으로 조금 칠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게 좀 기스난 거 보이시나요? 살짝? 불빛에 비춰보면 이 보이시죠? 이거 이렇게 쫙 끄인 거. 제가 이거를 손을 좀 댔는데 그나마 손을 제가 좀 작업을 해서 그렇지 안 했으면 완전 못 볼 정도였어요. <laughs> 아무튼 제가 지난번에 구매할 때도 이 여자 캐릭터는 못 구했었거든요. 근데 아쉽게도 꽝이 걸렸네요, 얼굴이. 얼굴은 뭐 제가 뭐 딴 걸로 대체하면 되지만은 오나라는 나중에 제가 리뷰는 하겠지만은 다 갈색 계통이거든요, 대부분이. 그래서 헤어까지 갈색으로 <laughs> 서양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어요. Westerner를 완전 만들어 버렸는데 여기는 프린팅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반짝이는 그런 것도 없고 밋밋하고 또 흐려요, 살짝. 화면상에는 잘 안 나오죠? 화면상에는 좀 깨끗하게 나오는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좀 흐려요. 특히 중앙에 이 부분. 무기는 레골라스가 착용하는 <laughs> 이 긴 활 longbow, cross longbow고, 아, 그냥 longbow죠. 자, 얘는 빠지나? 어우, 너무 뻑뻑해. 아, 빠지네요. 뒤에 프린팅은 이렇고 그냥 얘는 그렇습니다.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멋진 미니 피규어 모두를 리뷰해 보았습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는 Romance of the Three Kingdoms Part three 오나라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